안녕하세요, 김다니 쿡튜브입니다. 오늘은 좀 살 게 많아서 오늘은 차를 가지고 이마트를 가볼게요. 오늘은 스테이크 산도라는 메뉴 만들어 볼 건데요. 카츠산도, 타마고산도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것처럼 약간 스테이크로 하는 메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횡성한우 한번 사봤고요. 한 팩으로 안 끝나요. 두 팩. 바디워시는 아니고 마요네즈. 이건 선물 받은 머스타드인데 프랑스에서 사왔대요. 이게 약간 꼬냑이 들어가 있는 머스타드예요. 옆에 물결까지 디테일 있죠. 오늘 할 메뉴는 재료 이걸로 끝입니다. 요리 과정 한번 갈게요.
와우.
횡성한우 부채살 결이 너무 좋아서 살 수밖에 없더라고요. 아, 벌써 침 고이죠. 두 번째 팩은 더 결이 좋아요. 오늘 메뉴는 고기 퀄리티만 있으면 너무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메뉴예요. 빵은 생각보다 너무 푹신푹신했어요. 약간 이마트 있으면 차라리 그 샌드위치용 빵을 쓰는 게 나을 것 같긴 해요. 너무 부드러워서 가생이 썰기가 너무 힘듭니다. 아, 이거 칼이 너무 잘 드는데도 안 썰려요. 짜투리는 간마늘, 꿀 뭐 이렇게 살짝 섞어가지고 묻혀서 에어프라이어 같은 거 돌리면 진짜 맛있게 먹을 수 있어요. 마늘빵처럼. 완전 반듯하게 썰었습니다. 네, 마늘빵 재료. 브루스타일 샀는데 잘 산 건지는 모르겠어요. 불 한번 켜볼게요. 빵을 기름 없이 그냥 겉에 약간 바삭바삭하게 해준다는 느낌으로 수분 날려주는 느낌으로 구워주시면 됩니다. 양옆에 타지 않게 잘 조심해서 구워주세요. 타더라도 그냥 칼 끝으로 살짝살짝 털어내 주시기만 하면 돼요. 아, 바삭함 들어보세요. 지릿지릿합니다. 나머지 빵들도 구워줄게요. 아, 이번엔 더 잘 나왔죠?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제 고기 구울 건데 일단 밑간, 소금, 후추, 후추. 음, 고기 구워놓고 나오는 즙을 좀 빼놔야 돼요. 레스팅 개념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너무 맛있겠죠? 들리십니까?
코팅 잘 돼 있는 팬에 소금, 오일 안 두르셔도 돼요.
부채살이 아니어도 샌드위치 안에서 베어 먹을 수 있을 정도의 부드러움을 가진 고기라면 어떤 거든 가능합니다. 한번 해보세요. 쉽습니다.
부채살 자체에 기름이 있어서 자기 자체 기름으로 구워줘요.
부채살 같은 경우에는 다 익어도 그렇게 질기지가 않아요. 오히려 부드러운 편에 속하는 부위예요. 한 팩에 이백칠십 그램 한 삼만 사천 원이었고요. 두 팩이니까 한 칠만 원 좀 안되게 들었어요. 오늘 혼자 먹는데 제대로 FLEX 했습니다. 어, 색깔 잘 나왔죠?
가운데까지는 절대 익히면 안 돼요. 이러다가 가운데 익을 것 같아서 빼겠습니다. 한 번에 많이 구우면 열이 떨어지니까 가정에서 하실 때는 딱 한두 개씩만 구우세요. 다 끝났어요. 다 끝났어요.
스테이크 산도 만드는 거는 간단합니다. 고기가 부드러우니까 빵에 식감을 주려고 좀 바삭하게 구웠습니다. 마요네즈 슥슥 발라주시고요. 다른, 다른 것도 하나 더 발라줄게요. 여기에 부채살 넉넉히 올려주고 선물 받은 머스타드, 꼬냑이 들어가 있다는데 뭐 취하려나요? 모르겠네요. 이렇게 샌드위치다 했듯이 또 덮어주고 반복해 주시면 돼요.
먹고 싶어요. 너무 먹고 싶어요.
한 입 물면 막 육즙 팡팡 터질 것 같죠? 맞습니다. 자를 때 되게 조심하셔야 돼요. 잘 드는 칼로 하셔야 됩니다. 단면 살짝 보여드릴게요. 이제 먹을 건데 이거 양이 고기 한 오백오십 그램에 식빵 여섯 조각이에요. 느끼할까봐 일단 에이원 소스 하나 했고요. 그냥 화려한 잔에 술도 조금 준비해 둘게요. 오늘 flex니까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단면 한번 보여드리고 꿀꺽. 먹을 때는 빨리 감기 갈게요.
안에 부채살 안에 심지가 살짝 거슬리긴 했어요. 뭐 부채살 말고 오히려 살치살이었으면 더 맛있게 먹었을 것 같아요. 그래도 횡성에서 키운 소는 뭐가 다르긴 다른가 봅니다. 나중엔 날 잡고 횡성으로 소 한 마리 잡으러 가야겠어요. 거의 오늘 첫 끼라 무지막지하게 먹었습니다. 힘드네. 너무 느끼해서 이제 약간 한국식으로 쌈장이랑 먹어보겠습니다. 기름 두르고 아, 이게, 이게 한국이지. 쌈장이랑 먹으니까 꿀맛이네. 저도 요리를 오래 배웠지만 쌈장에 고기를 이길 만한 레시피가 생각나지가 않아요. 이렇게 또 먹어보니까 주말에 열한 시쯤 일어나서 라면 끓여 먹었는데 엄마가 와서 또 점심 차려준 느낌이에요. 남기면 혼나니까 다 먹었습니다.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FLEX. 일 년 동안 소고기 안 먹어. 아, 도대체, 도대체 어떻게 여는 걸까요? 프랑스 사람들은 이걸 어떻게 먹으려고, 어떻게 먹으려고 이걸 이렇게 만들었지? 오.